안녕하세요. 나는 왜 존재할까? 또는 세상은 왜 이 모양이지? 이런 질문 살면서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라는 텍스트를 바탕으로 이 질문들에 대한 하나의 거대한 신학적 세계관을 한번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복잡한 신학 이야기를 명확한 슬라이드로 하나씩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자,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도대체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 텍스트는요, 우리가 어디서 왔고 무엇이 잘못되었으며 또 궁극적으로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대한 하나의 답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 거대한 그림의 첫 번째 조각부터 함께 맞춰보시죠. 이 세계관에 따르면 이 모든 걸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시간을 거슬러서 맨 처음으로 돌아가 봐야 합니다. 인간이 원래 어떤 존재였는지, 또 어떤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졌는지 그 완벽했던 시작점에 대한 이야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요, 인간의 시작을 완벽한 관계로 정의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만들어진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주와 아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온 세상을 기쁨으로 다스리는 그런 존재. 바로 이게 이 이야기가 그리고 있는 인류의 가장 이상적인 첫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완벽했던 관계에는요, 일종의 운영체제 같은 게 있었어요. 바로 언약이라는 건데요. 이건 그냥 단순한 약속이 아니고요. 순종이라는 조건이 걸려있는 양쪽의 의무가 명시된 아주 공식적인 합의와 같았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모든 사건의 열쇠가 바로 이 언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그 완벽함이 영원히 가진 않죠. 이제 이야기가 아주 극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토록 단단했던 언약이 도대체 어떻게 그리고 왜 깨지게 되었는지 문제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텍스트는 이 파국적인 과정을 타락이라고 부르면서 아주 명확하게 삼 단계로 나눠서 설명해요. 모든 건 아주 사소한 의심에서 시작됩니다. 이 의심이 불순종이라는 행동으로 이어졌고요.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는 관계의 단절, 다시 말해 영적인 죽음이었습니다. 정말 도미노 하나가 모든 걸 무너뜨린 셈이죠. 아니, 근데 한 사람의 행동이 어떻게 인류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을까요? 이 텍스트는 아주 강력한 나무 비유를 사용하는데요. 인류의 대표였던 아담이 마치 뿌리와 같았다는 거예요. 뿌리가 썩어버리니까 그 뿌리에서 뻗어나온 모든 가지, 즉 모든 인류 역시 함께 타락할 수밖에 없었다는 그런 논리입니다. 결국 이 깨어진 언약 때문에요. 인간 스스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딜레마가 생겨버렸습니다. 텍스트에 따르면 인간은 자기 힘만으로는 이 상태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게 된 거죠. 타락의 결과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는 이전과 이후를 비교해보면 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창조주와 친밀하게 지내던 관계는 원수 같은 적대감으로 변했고요. 선을 행하던 본성은 죄의 노예가 되어버렸죠. 넘치던 생명은 완전한 영적 죽음으로, 모든 게 그냥 백팔십 도 뒤바뀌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바로 이겁니다. 인간은 영적으로 죽었다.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요, 단순히 숨이 멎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지하거나 그분께 나아갈 능력을 완전히 잃어버린 그런 영적인 단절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이 부패라는 게 그냥 겉으로만 드러나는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텍스트에 따르면 인간의 가장 깊은 곳, 그러니까 생각, 의지, 감정까지 전부 다 오염되어 버렸다는 거죠. 말하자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나 의지 자체가 사라져버린 완전한 무능력 상태에 빠졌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만 보면 정말 희망이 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해결책이 등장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 해결책이 인간에게서 시작된 게 아니라 전적으로 신으로부터 시작된 개입, 말하자면 구출 계획이라는 점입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이 구출 계획이 인간이 타락한 다음에 세워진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 텍스트에 따르면 이 계획은 세상에 만들어지기도 훨씬 전, 영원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이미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실패와는 상관없이 진행된 신의 프로젝트였던 셈이죠. 그렇다면 이 신적인 구출 계획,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되었을까요? 그 해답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에 있는 질문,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는 왜 죽어야만 했는가? 자, 이제 그 메커니즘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텍스트는 십자가의 역할을 크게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첫째, 구속. 이건 마치 노예를 풀어주려고 몸값을 내는 것과 같아요. 둘째, 화목제물. 이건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맞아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통해서 화해, 즉 깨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겁니다. 몸값을 치르고 대신 벌을 받고 마침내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과정인 셈이죠. 자, 이제 창조, 타락, 그리고 구원까지 이 거대한 드라마를 쭉 따라와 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건 대체 무엇을 위한 걸까요? 이 이야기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그 엄청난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이 역사적인 라틴어 문구 하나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모든 이야기의 최종 목적이 바로 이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관의 최종 결론은 정말 파격적이에요. 인간의 구원조차도 그 자체가 최종 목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창조, 타락, 구원이라는 이 모든 거대한 역사는요, 결국 하나님의 성품과 영광을 온 우주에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장대한 무대였다는 거죠. 하지만 이 모든 설명을 듣고 나면 우리 머릿속에 아주 거대한 질문 혹은 역설과 마주하게 됩니다. 만약 모든 게 신의 주권적인 계획이라면 그럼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과 그에 대한 책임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 둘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 이것이 바로 이 세계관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던지는 가장 풀기 어렵고 또 가장 심오한 질문일 겁니다.